현대 전기차 하면 이 차량 바로 떠올리실 것 같은데요. 현대 더 뉴 아이오닉 플러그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오백구십만 원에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이천십구 년에 등록된 차량이에요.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이 차량은 단순 수리 이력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 또한 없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은 이제 전기 그리고 가솔린, 하이브리드 다 이제 사용하실 수 있는 다양한 매력이 있는 차량이고요. 옆쪽 보시면 이렇게 도어 가드 있거든요. 요거 되게 특이하다고 생각했어요. 도어 가드를 이렇게 어지간히 문콕하기 싫으신가 봐요. 디자인이 되게 다양한 매력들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약간 뒤쪽도 보시면 해치백이라서 약간 요렇게 약간 길쭉한 짐 실기도 편하시고 약간 해치백 차량이긴 한데 해치백 기존에 생각하시던 그런 해치백 차량보다 조금 차체가 길어요. 그래서 쿠페 느낌도 나는 것 같고 아래쪽 이렇게 키트 들어가 있고요. 이제 뒤쪽 보시면 아, 아시겠지만 이 차량 준중형 사이즈인데도 불구하고 뒤쪽 이렇게 폴딩이 가능해서 차박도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것도 빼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오늘 연식 굉장히 짧은 차량 많이 보여드리죠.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가 너무 좋고 제가 마음에 드는 차들이 많아서 오늘 약간 미차하면서 되게 <laughs> 신나는 날? 휠 상태 너무 좋고요. 타이어 tread도 여유 있게 남아있고 아마 최근에 교체를 해주시지 않았을까. 십육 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 안쪽도 바로 보여드릴게요. 도어 쪽 보시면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보시면 전동 시트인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핸들 리모컨 기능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뭐 전화, 음성인식 다 가능하시고 왼쪽 보시면 후측방 경고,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차선 이탈 보조 장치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 현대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추가가 된 차량입니다. 아래쪽 보시면 요렇게 전기 사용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앞쪽 보시면 주행거리 육만 사천백삼십일 킬로미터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어요. 나머지 기능들은 차량 안쪽에서 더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 이제 핸들 왼쪽에 Auto Light Control 있고요. 이제 주행 모드를 되게 다양하게 변경 가능하더라고요. 되게 다양하게 장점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 앞쪽 보시면 현대 블루링크 있고요. 이티씨 룸미러, 하이패스, 뒤쪽 블랙박스 이렇게 있습니다. 터치 가능한 내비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배터리랑 전기주행 가능거리 이렇게 떠요.
아래쪽 보시면 약간 다른 차량들이랑 다르다 하는 생각이 드시나요? 이 차량 요렇게 터치로 조작하실 수 있게끔 이 아래쪽이 다 터치로 되어 있거든요. 오토 에어컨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 뒤쪽 보시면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전방, 후방 요렇게 있고요. 보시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있고 오토 홀드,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양쪽에서 다 사용 가능하십니다. 핸들 열선 있고요. 이브이 모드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드 요렇게 변경 가능하시고, 보시면 스마트 키 두 벌 요렇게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이 아래쪽에 유에스비 요렇게 단자랑 요렇게 무선 충전 가능하시거든요. 무선 충전 가능하시고요. 뒤쪽에 배터리 충전 단자 있고 컵홀더 요렇게 두 개 사용 가능하세요. 수납 공간 보여드리고 있고요. 위쪽 보시면 이 차량 썬루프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이 차량도 진짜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완전 옵션 짱짱하지 않아요? 도어 쪽 보시면 제이비엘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여드려나? 이렇게. 시트 상태 진짜 좋죠? 시트 상태 너무 좋고 아래쪽도 이렇게 가죽이랑 코일 매트 깔아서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네, 뒤쪽 보시면 이 열까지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하신 차량이고요. 이제 시트를 폴딩해놨었는데 시트가 되게 폴딩하는 게 어렵지 않아요. 시트가 조금 무거우면 폴딩하기 좀 어렵잖아요. 근데 이 차량은 이제 막 그렇게 무겁다라는 느낌이 안 들어서 되게 내리고 올리기 편했던 것 같아요. 제 느낌엔. 요렇게 컵홀더 두 개, 에어벤트 두 개 있고요. 이 열까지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 뒤쪽 공간은 딱 준중형 정도 사이즈, 딱 적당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 그렇게 막 좁지도 않고 이 정도면 저는 되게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공간이. 시트도 너무 깨끗하고 여러모로 만족스러운 차량이라고 해야 되나? 네, 지금까지 보신 현대 더 뉴 아이오닉 플러그인 차량 이천오백구십만 원에 나와 있고요. 해당 차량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 밑으로 연락주세요. 안녕.